어서오세요. 최고봉입니다. 오늘 새벽부터 이렇게 농약을 뿌리고 있습니다. 이 고랑에 이제 그 잡초가 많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싸그리 농약을 바스타를 섞어 가지고 이 발화 억제제와 함께 뿌리고 있습니다. 요것은 올해 3월에 심은 블루에로인데 1년생 심었는데 엄청 많이 컸습니다. 그리고 이제 농약을 칠 때 반드시 알아야 될 거, 요거 이 동그리라고 부르거든요. 동그리. 이 줄을 당길 때 얘가 이렇게 돌아갑니다. 예. 그러면서 예전에 말뚝을 박아서 했는데 저거 4,000원인가 하거든요. 아주 그겁니다. 그 뭐야, 신세계가 열립니다. 얘는 조금 이제 업그레이드, 동그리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농약을 칠 때 아주 이거 필수템이죠. 얘는 조금 비싸가지고 한 5,000원, 아 6,000원인가 그 정도 합니다. 예, 그래서 얘는 요 사이에 얘를 슉 껴갖고 슉 가면은 진짜 술술술술 풀립니다. 이제 농약줄 누군가 잡아줄 필요가 없는 그런 아이템인 거지요. 예. 화면 전환. 어서오세요. 최고봉입니다. 오늘 이른 새벽부터 여기 밭에 있는 이 잡초들을 다 조져야겠다, 이런 이 이를 악물고 새벽부터 나왔습니다. 새벽부터 이쪽 구역에 그 고랑에 있는 이 바스타를 이제 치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가 딱 이제 하면서 와, 요즘 폭염이 지속되는 요즘 하늘이 도왔다, 이런 날씨가 있나 세상에 하면서 이제 날씨가 해가 안 떠요. 지금 이제 11시 반이거든요. 시원합니다. 바람이 불어요. 일하기 너무 좋은 날씨 최고입니다. 그런데 저는 농약을 치고 있거든요. 근데 비 와요. 이제 10분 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농약을 치는데 비가 온다. 괜찮겠죠? 막 큰 비는 아니고 이제 막 내리기 시작했어요. 하늘이 돕는다. <laughs> 아니 날씨 좋다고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해요. 일기예보에는 오늘 비 안 온다 그랬거든요. 근데 비 와요. 아, 지금 이거 지금 새벽부터 지금까지 다 뿌려놓은 거 여기 다 뿌렸거든요. 지금 보이는 거 여기. 아, 이거 다 날라가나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조금은 와도 괜찮겠죠? 그래서 지금 고민이에요. 아, 이제 밥 먹으려면 한 30분 남았거든요. 근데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잠깐 중단했어요. 막 소나기처럼 내리진 않은데 빗방울이 조금씩 지금 굵어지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 그 어느 정도 오고 있냐면 지금 아주 미량의 비. 자, 화면을 잠깐 전환. 이 비닐을 보면은 비가 어느 정도 오고 있다 딱 느껴집니다. 한 방울 한 방울씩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. 아, 그냥 쳐야겠다. 네, 이 정도 비는 괜찮겠죠? 예. 아무튼 요 부분은 제가 그 멀칭을, 그 제초 매트를 뿌리지 않고 발화 억제제를 이제 이용을 해가지고 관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얘 좀 타이밍이 살짝 늦었는데 풀이 이제 높으면은 풀약을 하기가 진짜 어려운데 풀이 이 정도다 그러면은 풀약하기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요 정도쯤 되면 조금씩 힘들어집니다. 왜냐면 이 약을 이렇게 뿌릴 때, 약을 이렇게 뿌리면서 갈 때 얘를 이렇게 발로 이렇게 밟아주고 이렇게 하고 이제 뿌려줘야 돼요. 그래서 시간이 쭉 갑니다. 저는 이렇게 쭉 일자로 갔다가 얘네들 이제 다 밟으면서 갔다가 끝에서 이제 이쪽을 치면서 돌아오면서 이제 옆을 이제 쭉 하면서 돌아오는 그런 형식으로 농약을 치고 있어요. 바스타를 치고 있는데 고랑은 예, 바스타라는 약을 하고 발화 억제제를 사용해 가지고 이제 하고 있는데, 이제 생각해보니까 그 고랑은 근사미가 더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바스타는 이제 그 뿌리에 이제 해가 되는 건 아니고 이제 그 이파리만 죽이는 그런 농약이고, 근사미는 이제 뿌리까지 침투해 가지고 죽인다고 해요. 근데 바스타가 빠르고 이렇게 약을 듣는 이제 그런 그 잡초도 많대요. 근사미는 조금 그게 약하다고는 하지만 여기는 이제 일부는 근사미하고 발화억제제 섞어가지고 한 것도 있습니다. 이제 해보니까 이 제때 그 발화억제제만 해줘도 사실 제초매트 없어도 할만한 것 같아요. 시기만 놓치지 않으면 할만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 이제 북주기 작업도 한번 더 하려고 했는데 그 타이밍도 한번 놓쳤고요. 아무튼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다. 비가 지금 이 정도만 내려도 농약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옷이 젖을 정도다 하면은 이제 보기 그 제가 이제 인터넷 봤을 때는 뭐 3시간 뭐 전에 농약을 치고 3시간이 지나지 않은 다음에 비가 오면 약효가 확 떨어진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제 헹궈지는 느낌이겠죠. 그래도 이 정도 비니까 그냥 해볼까, 어차피 실험이니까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막 날씨 막 뙤약볕에 막 그런 더운 날씨가 아니라서 할만합니다. 땀은 많이 나는데 막 그 푹푹 쪄가지고 막 숨 안 쉬어지고 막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오늘까지 여기 웬만한 고랑에 있는 잡초들에게 약을 한 번씩 다 듬뿍 먹여주고 싶다. 그리고 묘목 바로 옆에 난 그 잡초들을 또 다 뽑는 게 오늘 목표인데 항상 목표 도달을 못하는 것 같아요. 그거 감안을 해서 일을 해야 될 것 같고, 로에로, 요즘에 진짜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얘는 진짜 한 1m는 가까이 돼 보여요. 그죠? 80cm인가? 아무튼 얘네들은 내년 봄에 판매를 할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한 1m 20 정도 됐을 때 얘네들 한번 싹 판매를 하려고 해요. 그리고 다음 주 중에 얘네들 이파리 이제 거미줄 살짝 살짝씩 낀 거 보니까 이제 드론 갖고 와가지고 응애약을 한번 싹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 새벽 한 5시부터 작업 시작하는 게 목표였는데, 어제 이제 오랜만에 이제 그 할머니 댁에 가니까 제가 며칠 전에 할머니가 그 미역국을 딱 끓여주셨더라고요. 저도 몰랐는데 생일이 지나가지고 제가 이 음력 생일을 하다 보니까 저도 그날 드론 방제 첫날 그 생일이었더라고요. 아무튼 그것도 모르고 그냥 미역국을 이렇게 생일 축하한다는 말씀도 안 하고 그냥 미역국만 딱 끓여주셨어요. 아무튼 늦게까지 할머니랑 오손도손 이야기하느라고 어제 11시 한 반쯤 잤어요. 그래가지고 새벽 4시 반 기상은 실패했고 6시에 일어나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도 날씨가 막 덥지 않아서 할만한 것 같아요. 재밌다. <laughs> 그래도 생각보다 여기는 진짜 괜찮죠? 네. 그래도 아직까지 많이 나무들이 생존하고 밭이 이제 아우 큰일 났다, 올해 농사 끝났다 그 정도는 아닙니다. 부지런히 열심히 해가지고 그래도 딱 봤을 때 괜찮잖아요. 네, 이 정도면. 아무튼 끝없는 싸움이다. 두더지 게임 하듯이 이쪽 잡초 올라오면 풀 뿌리고 그러다 보면 또 저쪽 잡초 올라와 있고 그럼 또 가서 풀 뿌리고 계속 하다 보면은 겨울 되지 않을까. 아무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 화요일인데요. 이번 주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내일 뵙겠습니다. 뾰로롱. 아니, 장갑 껴가지고 잘 안 눌려져요. <laughs> 농약할 때는 이 마스크 장갑 필수입니다. 알겠죠? 네.